네, 우리 저번에 4.4에 이차함수의 그래프, 뭐 y는 ax 제곱 더하기 q꼴의 그래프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y는 a의 x 빼기 p의 제곱의 그래프도 한번 프린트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입니다. 4.5입니다. 자, 1번을 풀어보면요. 자, 이차함수 y는 3의 x-1의 제곱의 그래프에서 x값이 증가할 때 그때 y값도 증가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보자 라고 했는데요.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x0, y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럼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범위는 x가 1보다 클 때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네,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2번인데요. 보기에서 이차함수 y는 4의 x-1의 제곱에 대한 설명을 뭐 옳지 않은, 옳은 것은 뭐 보겠습니다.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주면요. x, y가 되고 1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래로 볼록 그려지겠네요. 자, 꼭지점의 좌표는 1,0이다. 맞는 말입니다. 축의 방정식은 네, x는 1이겠죠. 그러니까 잘못됐습니다. 축의 방정식은 다시 말하면 그냥 축이란 뜻입니다. 사실은. 네, 축을 물어봤다 라는 겁니다. 자, 모든 x에 대해서 y 값은 양수이다. 얘는 속기 쉬운데 잘못됐죠? 미안합니다. 왜냐면 1,0을 지나기 때문에 0은 양수가 아니죠. 네, 디귿은 틀렸습니다. 리을, x가 1보다 작을 때 x값이 증가하면은 y값은 감소하니까 우리가 얘는 맞구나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디귿입니다. Y는 마이너스 4에 x 더하기 1의 제곱의 그래프와 x축에 대해 대칭이다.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1을 지나고 애초에 대칭이 안 되네요. 그러니까 틀렸습니다. 그래서 기역 리을이 답이겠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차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이동하면은 3, 마이너스 8을 지난다. 이때 a 값이 궁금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y는 a의 x 빼기 1의 제곱이 되겠죠. 이 녀석이 3, 마이너스 8을 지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대입을 해보면요. 마이너스 8은 a 곱하기 3 빼기 1의 제곱이네요. 4a가 마이너스 8이라서요. A는 마이너스 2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인데요. 자, 이번에는 y는 3분의 1 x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이동했다. Y는 3분의 1에 x 빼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요. 사실은 y는 좀 y는 3분의 1의 x 더하기 1의 제곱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요 녀석이 2, k를 지나니까요. K는 3분의 1의 2 더하기 1의 제곱이 돼서요. 뭐 계산하면 3이 됩니다. 4번도 넘어가겠습니다. 5번입니다. 2차 함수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했다. 지금 y는 2의 x 빼기 p의 제곱이 되겠죠. 이 녀석이 1,2를 지난다. 다시 말하면은 2는 2에다가 1 빼기 p의 제곱이라서요. 1-p의 제곱은 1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은 p-1의 제곱이 1, 참 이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럼 p-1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어서요. P는 0 또는 p는 2가 나옵니다. 어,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차분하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y는 2의 x-p의 제곱에서요. 0,q를 지난다는 것은요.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면 q는 2p의 제곱을 쓸 수 있겠죠. 그러면 나는 첫 번째로 p가 0일 때는요. Q가 0이 됩니다. 근데 우리 애초에 q는 0이 아니라고 했죠. 그러니까 p는 0이 아니겠구나. 두 번째로 p가 2일 때는요. Q는 2p제곱이니까 8이 됩니다. 그래서 p 더하기 q는 10입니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네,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6번인데요. 2차 함수의 그래프가 2,9를 지날 때 축의 방정식을 축을 구해보라는 뜻입니다, 사실. 자, 그러면 9는 2-p의 제곱이니까요. 2-p는 3이거나 또는 2-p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럼 p는 마이너스 1이거나 또는 p는 5가 됩니다. 근데 지금 p는 0보다 크다고 하고 있으니까 이 녀석은 안 되겠네요. P는 5입니다. 자, 그러면은 축은 x는 p니까요. X는 5가 될 것이다. 직선 x는 5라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겠죠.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중 3의 x 더하기 1의 제곱의 그래프를 알맞은 것은, 자, 일단 이 녀석을 봤을 때 아래로 볼록하겠다.
그러면은 3, 5번은 애초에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겠죠. 그 얘는 3x제곱, y는 3x제곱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러면 2번이 답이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8번인데요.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에 x-1의 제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그래프를 정확히 그려보면은 꼭지점의 좌표가 1,0이고 이렇게 위로 볼록하게 돼 있는데요. 꼭지점 좌표는 0,1이라 얘는 잘못됐죠. 뭐야, 죄송합니다. 자, 축의 방정식의 x는 마이너스 1이다. 잘못됐습니다. x는 1입니다. 그리고 얘는 1,0입니다. 그래프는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다. 얘는 맞습니다. x가 1보다 작을 때 x값이 증가하면은 y값도 증가하더라. 1보다 작을 때 기준으로. 맞는 말이죠. 그러니까 4번도 맞는 편이다. 5번 y는 마이너스 2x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이동한 거죠. 플러스 1만큼. 그러니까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3번, 4번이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9번인데요. 9번 2차 함수 y는 5x제곱 더하기 3 그리고 y는 마이너스 5의 x 빼기 3의 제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첫 번째 축의 방정식 x는 3이다. 자, 이 녀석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생겼을 겁니다. 여기 0,3, 그죠? 그리고 이 녀석을 그려보면요. 1번이라고 합시다. 2번. 2번을 그려보면요. 3 그리고 아래 볼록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축의 방정식 공통이 아니죠? 둘이 다른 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됐고요. 폭이 같다. 얘가 사실 맞는 표현인데요. 어쨌든 얘는 y는 5x제곱을 움직인 거고요. 얘는 y는 마이너스 5x제곱을 움직인 건데요. 둘은 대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폭이 같다고 할 수 있겠죠. 세 번째로 꼭지점 좌표 0,3입니다. 하나는 3,0, 하나는 0,3. 아니겠죠? 1, 4분면 2, 4분면 지난다? 얘는 안 지납니다. 2번 그래프는 아닙니다. 마이너스 5x제곱의 그래프 평이동한 것이다. 얘는 5x제곱 평이동한 거죠. 틀렸습니다. 2번이 답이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2차 함수 y는 a의 x-p의 제곱 더하기 q의 그래프가, 자, 너무 안 보이네요.
뭐 고정이 잘 안 되네. 자, A의 x-p의 제곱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A 더하기 P의 값을 구해보자. 자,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0이죠? 그러면 사실 y는 a의 x 더하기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p는 2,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겁니다. 0,4를 지나고 있으니까 대입해 봅시다. 4는 4a가 되니까요. A는 1이 됩니다. 그래서 a 더하기 p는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발전 문제로 넘어갈 건데요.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이죠. 자, 이런 식으로. 자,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하는 범위를 구해보자. X는 3보다 크다. 3보다 클 때겠죠. 물론 이제 어떤 학생들은 이런 질문을 할 때가 좀 있습니다. 뭐냐면요. X가 3보다 크거나 같다고 하면 안 됩니까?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엄밀하게 말하면은 뭐 맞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우리 이런 것들을 막 우리가 엄밀하게 구분하는 거는요. 사실 우리가 이번 단원이나 우리가 아니면 이번 활동에서 주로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둘 중 뭐가 맞나요? 하면 엄밀하게 답을 선생님이 내릴 수 있겠지만요. 이번 문제에서 사실 물어보고 싶은 거는 뭐 등호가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이걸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개형을 정확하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내가 증가할 때 x가 커질 때 y가 커지는 이 영역을 정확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가가 궁금한 거라서요. 네, 그래서 어떻게 써도 사실 우리 지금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썼는데 답지에는 뭐 이렇게 나왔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그냥 나도 정답이다 라고 생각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Y는 빼기 x제곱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이동한 그래프는 fx를 하자. 그럼 fx는요. 마이너스의 x 빼기 p의 제곱이 되겠죠. 근데 f의 2가 마이너스 16이란 겁니다. 그럼 나는 마이너스의 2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마이너스 16이라서요. P 마이너스 2의 제곱이 16. 난 개인적으로 문자 계속 좀 마이너스 같으면 좀 불편하더라고요. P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돼서요. P는 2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될 것이다. 그럼 나는 P라는 녀석이요. 6이거나 P는 마이너스 2가 될 것이다. 그럼 꼭지점을 지금 찾아봐야 되는데요. 꼭지점은 애초에 P, 0을 꼭지점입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찾는 꼭지점은 6,0 또는 마이너스 2,0이고요. 그럼 그 두 개를 이은 선분의 길이는요. 그죠? 여러분들 알다시피 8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도요. 사실 우리가 그래프를 해석하는 문제인데요. 평행이동. 자, 이 녀석은 y는 2분의 1의 x제곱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고요. Y는 2분의 1의 x제곱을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했다. 자, 그럼 이 녀석은요. 우리가 사실 4만큼 평행이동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왜냐면 왼쪽으로 한 칸 간 녀석이랑 오른쪽 세 칸 간 녀석. 그럼 이 녀석을 오른쪽으로 4칸 옮겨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PQ는 그냥 4입니다. 4칸 옮겼습니다. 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4번입니다. 포물선 A의 x 더하기 2의 제곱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킨 후 다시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면 0,4를 지난다. 자, 뭔진 모르겠지만 한번 그럼 그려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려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여기 마이너스 2가 있고요. 자, 이 녀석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킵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변하겠죠? 그러면은 폭은 똑같고 우리 지금 꼭지점은 똑같고요. 폭도 똑같고 위로 볼록한지 아래로 볼록한지만 달라졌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a의 x 더하기 2의 제곱이 될 것이다. 얘를 다시 y축에 대해 대칭 이동시키니까요. 이렇게 되겠죠. 여기 2가 될 거고요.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a의 x 빼기 2의 제곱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내가 처음에 그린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지 위로 볼록한지 모르니까 좀 따져줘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아래로 볼록하든 위로 볼록하든 식은 똑같을 겁니다. 원리가 똑같았기 때문에. 어쨌든 나는 우리가 찾는 식은 사실 이런 모양이겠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녀석이 0,4를 지난다. 그러면은 나는 계산해 보면요. 4는 마이너스 a의 4가 되니까요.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니까 사실 잘못 그린 거죠. 사실 처음 그릴 때, 우리가 근데 잘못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찍어놓고 푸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맞나 확인해 볼 거면은 이런 그래프인데 이런 그래프로 올라왔고 2, 마이너스 2,0 동일합니다. 2,0으로 다시 이렇게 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네, 실제는 이렇게 맞습니다. 근데 어쨌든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수식엔 변함이 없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5번입니다. 자, 요 녀석들이, 요 그래프들이 서로의 꼭지점을 지난다. 자, 그럼 얘는 0, 마이너스 1을 꼭지점 같고요. 얘는 p, 0을 지납니다. 그럼 나는 먼저 여기다 대입해주면요. 얘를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은 a에다가 p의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대입하면요. P제곱 마이너스 1은 0이니까요. 사실 p는 1 또는 p는 마이너스 1인데요. 요 녀석이겠네요. P는 0보다 크니까. 그럼 p가 1이니까요. 얘를 여기다 대입해주면요. 사실 마이너스 1은 a가 되겠죠. 그러니까 a 더하기 p는 사실은 0이 됩니다. 라고 하면 됩니다. 자, 발전 문제 치고 좀 분량이 적기도 했는데요. 계산보다는 아무래도 해석을 물어보는 문제가 좀 많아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복습을 좀 철저히 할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는 다음 4.6에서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